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선수촌병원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정강이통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정강이통증이라고 하면요, 피로골절, 스트레스 골절을 많이 알고 있고요. 그 외에도 경골 내측 피로증후군이라고 하는 shin splint라는 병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강이통증 하면은 다양한 원인들이 있습니다. 먼저 경골이 부러지는 경우죠. 경골골절. 이거는 뭐 외상으로 생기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운동을 많이 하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피로골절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또 경골 내측 피로증후군, shin splint라는 병, 이 두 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 외에도 힘줄에 염증이 생기는 건염, 그리고 또 운동을 하다 보면 종아리 근육이 부어요 생기는 운동 유발 구획증후군 등등이 있겠습니다. 피로골절이라고 하는 건 스트레스 골절이라는 말과 같은 말인데요. 영어로는 stress fracture, 또 다른 말로는 피로하다고 해서 fatigue fracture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는 뭐 뼈의 피로 현상으로 일어나는 골절이죠. 이름 그대로 반복적인 비정상적인 하중에 의해서 골 형성과 골 흡수가 균형을 이루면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지속적 외력에 의해서 골 조직이 파손되어서 결국 골절이 생긴다는 원리인데요. 많이 일어나는 종목 중에는 달리기가 가장 많습니다. 달리기, 뛰는 뭐 중장거리, 그리고 오래 뛰는 마라톤 이런 경우에 많이 생긴다고 하죠. 또 농구, 축구, 스케이트, 발레 등도 많이 생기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피로골절은 이쪽에 생기게 됩니다. 뭐 여기 하단부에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 비골, 상단부에도 많이 생겨요. 경골. 피로골절 호발부위입니다. 스트레스 골절, 경골, 비골에 많이 생겨요. 가장 경골, 비골이 가장 많고 또 중족골도 많이 생기게 됩니다. 많이 생기는 부위는 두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중족골. 중족골은 발등뼈죠. 발등 위에 있는 길게 생긴 뼈죠. 이 번, 삼 번, 오 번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척골에서도 생기는데요. 이거는 뭐 배구나 야구 종목에서 많이 생긴다고 해요. 야구는 많이 던지고요. 배구도 토스하고 많이 쓰죠. 그러면서 척골 아래쪽 삼분의 일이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또 늑골, 늑골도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건 골프 스윙, 스윙을 세게 하다가 아, 늑골에 결국은 금이 가고 부러진 경우가 많습니다. 골프 처음에 하다 보면은 세게 치다 보면, 특히 세게 치는 남성분들 늑골에 피로골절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늑골에 피로골절이 생기게 되면 좀 많이 쉬어야 되죠. 좋아질 때까지. 어, 피로골절 사진이죠. 이렇게 피로골절을 보면 엑스레이 보면은 뭐 이렇게 보면 잘 보이지 않는, 자세히 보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선들이. 예, 자세히 잘 봐야 됩니다. 눈을 크게 뜨고요. 또 여기 보면 씨티에서 보니까 또 이런 것도 보이고, 엑스레이 잘 보이지 않는데 증상을 잘 보고 잘 찾아야 되겠죠.
또 이런 경우는 저명하게 보이죠. 이런 경우는 잘 보이는 경우에 피로골절이 되겠습니다. 어, 피로골절이 생기게 되면 또 뭐 엠알아이에서도 보이는데요. 이렇게 하얗게 예, 골수에 부종이 생기고 주위에 있는 연부조직과 근육까지 이렇게 하얗게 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엑스레이에서 잘 보이죠. 어, 이런 경우도 많이 생기는 어, 그런 피로골절이 되겠습니다. 또 이제는 경골 내측 피로증후군이라고 합니다. shin splint라고 합니다. Shin splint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경골 내측 피로증후군은 영어로 치면은 Medial Tibial Stress Syndrome, 스트레스가 들어가죠. 스트레스, 피로. 그래서 이 영어가 이름이 좀 어렵습니다. Shin이라는 말은 정강이에요. 정강이, 경골, shin. 그리고 splint, splint는 부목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shin splint 하면, 이야기하면은 정강이 부목이다, 정강이 부목 증후군이다 라고 이야기됩니다. 그래서 이런 용어가 왜 생겼을까요? 부목 증후군. 그러니까 용어 자체를 정의를 하자 보면 장기간에 걸쳐 반복적 부하가 걸리면서 근육에 손상이 생겨서 통증이 나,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운동하다가 결국은 근육에 손상이 생긴다라는 이야기죠. 우리가 아까 전에 봤던 피로골절이랑 좀 다르죠. 피로골절은 뼈가 골절이 생기는 거고요. 뼈가 골절이 생기는 거고, 이 부목증후군 shin splint는 근육에 손상이 생기는 경우를 우리가 피로골절이라고 하게 됩니다. 달리는 동작과 관련되어 그 하퇴 통증이 생긴다고 해서 우리가 달린다, shin splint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달리기 많이 하다 보면 많이 생기죠. 이렇게 꼭 잡고 있어. 아야! 하고 이렇게 아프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구분을 잘 해야 됩니다. 과연 이것이 피로증후군 shin splint냐, 아니면은 우리가 피로골절이냐, 피로골절이 생긴 스트레스 골절이냐를 우리가 감별 진단을 잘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한번 더 보면, 경골 내측 피로증후군은 원인으로는 가자미 근의 경골 후내측 부착 부위에 발생한 부착성 근막염이 됩니다. 원인은 근막염, 근막염 또는 심부대퇴 근막의 견인에 의한 골막염이다. 같은 말이죠. 근막염이다, 골막염이다. 그러니까 근막이나 골막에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근막이 뼈에 붙거든요. 뼈에 붙으니까 골막염이 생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면 경골에 붙는 근막, 골막 및 골에 발생하는 피로 반응으로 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결국은 뭐 뼈에 붙는 부위에 있는 조직이 생기는 피로한 염증 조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막염, 골막염이다. 요거 기억하세요. 근막염, 골막염은 피로에서 생기는 반응이다. 가자미근은 요거예요.
여기에 gastrocnemius, 여기 장딴지 근육 비복근이라 하고요. 비복근. 근데 요 밑에 여기가 있어요. 가자미근, soleus. 옆에서 보면 요거죠. 비복, gastrocnemius가 비복근 장딴지 근육이에요. 여기에 도톰하게 보이고 그 밑에 있는 요거 가자미처럼 생겼죠. 가자미처럼 생겨가지고 얇게 생긴 요걸 우리가 그래서 가자미근의 염증이다, 근육의 염증이다, 이렇게 이해를 한다는 거죠. 분류를 했습니다. 분류를 그 데트머라는 분이 일 형은 피로골절이나 고래피로 반응이다 라고 이야, 이야기하고, 이 형은 가자미 근막의 지나친 견인에 의한 만성 골막 반응이다. 삼 형은 구획증후군까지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세 개, 세 가지로 구분한 거는 일 형은 피로골절이다. 결국은 우리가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요, 이게 경골 내측 피로증후군이 피로골절과 같이 쓰인다는 이야기죠. 이분은 이렇게 통, 통합을 했다는 거죠. 정강이 통증을 이분은 다 쳐서 이렇게 삼 형으로 구분한 거예요. 일 형은 피로골절, 이 형은 부목증후군, 삼 형이 구획증후군이다 라고 구분을 다 하신 거죠. 페드릭손이라는 분이 또 이렇게 분류를 했습니다. 그레이드 영은 당연히 정상이고 일 형은 근막, periosteal, 근막에 생기는 부종이다. 이제 이 형, 그레이드 이는 안에 있는 골수가 부은 거예요. 골수가 부었는데 엠알아이를 보면 티투라는 것이 있습니다. 티투 엠알아이에서 이렇게 보인다 라고 하고, 삼 형은 역시 골수가 부어 있는데 티투뿐만 아니라 티원 엠알아이 이미지에서도 벌써 보인다. 좀 더 심해졌다는 거죠. 사 형은 두 개로 나누었어요. 사 에이, 사 비 이렇게 나누어졌는데 사 에이는 우리가 이렇게 조금 더 심해진 거죠. 다발성의 그런 조금 조그만 병변들이 더 많이 생긴 거 라고 이야기하고요. 이제 사 비 이거는 이제 금이 완전히 간 거예요. 금이 완전히 가서 안 좋아졌다. 그래서 구분을 해보면 뭐 일은 약간 부었고 이 형은 안에 있는 뼈에만 문제가 있고, 어, 사 형은 이제 밖에 있는 뼈에가 병변이 생긴 거예요. 밖에 있는 뼈, 밖에 있는 피질골이라 그래요. 이거를 피질골에도 문제가 생겼고, 어, 사 비, 사 비는 이제 피질골에 금이 갔다 라고 해서 이렇게 분류를 하신 거죠. 임상 증상입니다. 운동할 때는 심해지고 쉬면은 당연히 좋아지겠습니다. 그래서 뛰면 아프다 그래요. 뛰면. 경골 중간 및 원위부 내측의 반복적 통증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압통이 있습니다. 경골 눌러보면 아파해요. 국소적으로 빨갛게 되는 발적도 생기게 됩니다. 경골 내측에 생기는 피로증후군, 위쪽에 또 밑에 쪽에 많이 생기는 부위입니다. 어, 진단이죠. 병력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뛰면 아픈지 쉬면 괜찮은지 병력이 중요하고, 눌러봐서 압통이 생기는지 빨갛게 됐는지 부었는지 확인하고요. 그래서 엑스레이 검사도 해보고 씨티, 엠알아이까지 다 해서 우리가 진단 검사를 하게 되겠습니다.
치료입니다. 치료는 일단은 뭐 보존적 치료죠. 대부분이 보존적 치료예요. 휴식, 스트레칭, 그렇게 부목 고정, 부목 고정, 깁스를 한다는 거죠. 또 주사를 맞습니다. 스테로이드 주사 외에도 뭐 프롤로, 피디알엔 등 여러 가지 주사를 다 맞을 수가 있겠습니다. 테이핑도 해주게 되고요. 어, 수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근막 절개술을 시행할 수 있으나 거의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휴식을 해도 좋아지기 때문에 대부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감사합니다. 정강이통증 알아봤습니다. 피로골절, 그리고 경골 내측 피로증후군, 이 두 가지가 헷갈리죠. 근데 뭐 다 같은 경계의 선상에 있는 병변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뼈에 문제가 생기면 골절이고, 뼈가 아니라 근막이나 골막에 생기면 이건 우리가 피로증후군이다 라고 이렇게 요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운동을 많이 한 선수들한테 유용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정강이 통증으로 많이 고생하신 분들한테 많이 희망이 되고 쾌유를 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